미안하다. 손 닦아줄게. 저는 그래. 아니, 내가
괜히 좋아한 적 없다. 그냥
우리 지원이 잘 부탁드립니다. 제가
지원아! 지원아! 그걸 깜빡했네. 그것도 이상하단 말이지. 너는 사귄 적이 없거든. 너 은호랑 사귀었어? 미안해, 지원아. 너한길래.
그게 무슨 말이야? 뭐야? 둘이 같이 밥 먹는 거 아니었어? 똥멍청.
너무 맛있어요.
당장 먹을래?
이유 없는 미친놈들인지 만나볼까요?
미련이었나?
이따 집에 가서 데워 먹으려고. 드디어 은혜를 갚게
안녕 해줘. 안녕. 안녕. 김치. 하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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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파이브. 잘했어. 이거 어디서 배웠어? 아야, 아프다. <laughs> 생일 파티 정도가 아니다. 미쳤다.
근데 내 옷 너무 혼자 봄 아니야?
어, 날씨 너무 좋다.
아침도 먹였는데 이래 배고파하네.
짠.
어, 그거는 어른이 하는 거야.
이거 맞지? 이 지그재그 말하는 거 맞지?
어, 이거 맞는 거 같으니 이거 뭐지? 물이 데우는 시간이 단축된대.
이 정도?
일단 이것만 가지고 넣어주세요.
이것만 다 넣어도 돼. 저기. 아, 뒤에도 있어.
아, 그래? 그럼 다 넣어.
야, 이게 지그재그지 뭐.
불이 안 나오는데? 아, 완전 차갑다. 들어갔으면
와. 먼저 할까? <gasps> 따뜻해.
너무 뜨거워.
아, 뜨거워? 여기는 뜨거워? 그 뒤에는?
쌈장 안 덜어먹고
엄마, 나는 이거 좋아야 돼? 이거 좋아야 돼요?
맛있어.
맛있나?
응.
너무 약하다.
그거는 수육건 매운 거 아니야. 걱정하지 마.
이거 좋아야 돼?
응.
이거 좋아야 돼요?
응, 맛있어.
맛있나?
응.
몰라, 당 먹을래?
뜨거워, 뜨거워, 싫어.
오, 괜찮아. 야, 이거 하나 더 가져라. 아니, 출 많이. 음. 버섯 맛있지?
버섯 완전.
응?
엄마 따라 안 엄마, 나 이거 어떻게 가? 난
소주. <laughs> 소주 개조금?
아, 예.
아, 됐다. 사진 한 번만 더 찍어. 야.
맵더라.
아, 이거 제조라면이네.
응. 응.
이거 맛있던데.
응.
박채우랑 우리도 이거 맛있다면서 먹었는데.
응. 야, 오징어 짬뽕 그런 느낌이네.
어, 그런 느낌이야.
붕대 감게.
네가 투표 못하게 해서 시민만 다 죽었잖아. 시민 다 죽이려고 마피아끼리 짠 거지.
무슨 소리야. 편지 안 봤어? 시민만 죽은 거 아니고 마피아도 죽었잖아.
그래도 의사는 거의 확정이네.
와, 미쳤다. 맛있다.
나 아니야.
나도 아니야. 너네 맞잖아. 너네 아니면 굳이 누가 차효진을 살려.
나도 왜 나한테 썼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나 아니야.
아들, 떠나게요?
이거 손 안 댔다. 아, 언니 살 것 같다.
와, 살 것 같다, 진짜.
커피 맛있다.
고소한데 엄청.
안 돼요.
응, 안 돼요.
그래도 이게 꽤 괜찮은.
효율이 꽤 괜찮나 보군요. 그런 걸 봐.
어떡하긴 못 줄 수 없지. 내가 가서 지금 가서 놓고 올 순 없잖아. 아, 저 겨우겨우 다 닦았거든요. 벌레를 진짜 너무 많이 났어. 그거 하고. 근데 언니가 재밌게 살고 있으니까 전 좋아요.
다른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좋겠단 말이야. 보여준 행동들이 사실 나는 안 좋아 보여. 도 싫고 너도 걱정돼. 분명히 다
규민이한테 그 얘기를 딱 처음 듣고 진짜 막 되게 후회스럽고 술 마셨지.
뭐야? 하루에 뭐 했었어?
나 오늘 하루 왜 이렇게 오래냐?
아, 근데 너무 멋있는데.
너무 멋있는데?
진짜 멋있다.
그 반반의 기로에서 되게 아직 혼란스럽지만은 약간 여기가 X가 있는 곳이 아니까 내가 울고 있는 거 아니야. <laughs> 어땠는지 내가 울고 있는 걸 알매도.
왔을 때부터 처음 와가지고 이제.
한번 봐봐, 느껴봐.
뒤로 왜요?
어. 어, 근데 좀 힘들어질 것 같은데. 그냥. 근데 먼저 먹는 사람들도 있어.
저는 같이 먹을게요.
동생들하고 얘기도 하고. 응. 또 제.
어, 여기에요?
나요? 그럼 뭐, 그 사람들이 만약에 이제 그때는 이제 기존에 있던 사람을 자를 수는 없지. 응. 아니어가지고. 존맛. 응, 엄청 매웠어.
집에 얼음팩 존나 많아. 나 존나 불쌍해.